제76주년을 맞는 광복절에 충남도기자협회가 제공하는 뉴스브리핑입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15일 오직 국민과 국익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충남이 나라의 미래를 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이날 도청 문예회관에서 열린 제79주년 광복절 경축식에서 경축사를 통해 일제의 잔혹한 탄압에 맞선 백절불굴의 독립정신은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모든 것이라며 독립유공자와 유가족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이어 도는 이념이 아닌 실사구시 도정으로 국정을 견인해 나갈 것이라면서 오직 국민과 국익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충남이 나라의 미래를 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지사는 농업 농촌 구조 시스템 개혁을 통한 농업 선진국 발판 마련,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통한 국가 탄소 중립 경제선도 베이밸리를 통한 세계 20위권 경제권역으로의 발전, 도모지역 균형 발전 및 저출생 대책 성공 모형 발굴 등 도와 국가를 위한 미래 정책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김 지사는 광복 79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일제강점기에 갇혀있다. 1914년 조선총독부가 시행한 낡은 행정체제와 구조 속에서 100년 넘게 살고 있는 것이라고 짚으며 도는 달라진 시대와 국격에 맞는 행정체제 대개혁도 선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끝으로 충청권을 시작으로 전국을 대여섯 개 메가시티로 통합하는 것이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이라면서 충남과 대전의 행정통합을 이뤄내고 나아가 4개 시도를 하나로 묶어 충청권 메가시티를 건설하는데 저부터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의 밀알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국권 회복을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과 애국지사의 뜻을 기리기 위해 마련된 이날 행사에는 김태흠 지사와 도내 보훈단체 등 주요 기관단체 대표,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힘센 충남에서 다시 찾은 대한민국의 빛을 표어로 정한 이번 경축식은 참배, 유공자 표창, 경축사, 경축, 공연, 만세삼창 등의 순으로 진행했습니다. 경축식에 앞서 김 지사와 간부 공무원 등은 내포신도시 보훈공원 충혼탑을 찾아 참배했습니다. 아시아타임스 손봉환 기자입니다.